엄청 자신감 있게 그 기술을 구사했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수원시청 이승호, 부산 갈매기 이주영 입장합니다.
근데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봤어요.
아, 네.
예, 근데 이번 시합을 하는 거 보니까 좀 자신감을 좀 되찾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워낙 기본적으로 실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자신감, 멘탈적인 부분만 회복이 되면 언제든지 장사에 오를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기태 감독도 김진호 선수를 스카우트를 하면서 그 점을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는 실력이 있는 선수인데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서 성적이 안 날 뿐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본인이 스카웃을 해서 좀 자신감, 동기부여를 시켜준다 하면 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스카웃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의 두 번째 경기. 첫째 판은 김진호 선수가 안다리 걸기로 승리를 가져갔고요. 네, 지금 벌써 삼백 거의 오십 분가량 들어오셨는데, 네, 오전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저희와 실시간으로
아, 많이 들어오셨네요.
첫 번째 판은 홍사발배구 영암군 민속씨름단 김진호 선수가 안다리로 이겼습니다.
채팅 참여해 주시고 계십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샅바티비의 대한민국의 씨름의 발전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네, 영암군 민속씨름단, 네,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시작하는데요. 김진호 선수는 첫째 판과 동시에
네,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네, 들어올리는 청샅바. 네, 녹록지 않습니다. 네, 지금 오른손이 샅바에서 떨어졌습니다. 청샅바 태안군청의 임경택 선수.
임경택 선수는 김진호 선수에게 붙으면 불리하다는 생각에 지금 장기전으로 지금 어,
네, 지금 장기전 전략을 펴, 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두 선수 어깨를 맞대고 있는 양 선수.
지금 김진호 선수 자세를 봐서는 어, 승부를 보기보다는 어, 삼십 초,
네.
삼십 초 경과.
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경기 시간 일 분을 버텨서 안, 안다리!
네, 다시 안다리 시도 실패했고요. 네, 지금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그대로. 자, 경기 시간 이십사 초를 남기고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김진호 선수는 이십 초를 버텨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다시 공격 들어가는 청샅바의 임경택 선수. 네, 지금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경기 시간 십구 초가 남았습니다.
네, 경기 시간 십구 초 남았습니다.
양측의 상회관에서 다시 경기장 중앙에서 삿바를 잡고 경기 계속 결정하겠습니다.
네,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임경택 선수와 밭다리 걸기가 주특기인 김진호 선수의 대결.
임경택, 김진호 선수 다음 경기가 전도원 선수가 지금 예정돼 있거든요.
네. 네, 이 경기 승자가 의성군청의 전도원 장사와 승부를 하게 됩니다.
전도원 장사가 최근 경기력이 뭐 괜찮습니다. 장사도
자, 두 번째 판 남은 경기
네, 그렇습니다.
했고 금강급에서 뭐 새롭게 떠오르는 강자이기 때문에
시간은
네.
지금 양 선수가 체력 안배를 잘 해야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경기가 펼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자료를 보니까 임경택 선수와 김진호 선수가 이천이십 년 문경 장사씨름대회에서 나란히 금강급 칠 위와 팔 위에 올랐던 선수들이네요.
아, 그럼 상대를 해본 경험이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경기의 승자는 의성군청의 전도원 장사와 십육 강전에서 승부를 하게 됩니다.
김진호 선수는 시작과 동시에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김진호 선수와 임경택 선수의 두 번째 경기, 남은 시간 이십 초 정도가량 남았고요. 네, 휘슬 울렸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배지기 시도하는 홍수발 김진호 선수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아!
아, 네, 끝까지 공격하는데요.
야, 임경택 선수가 방어를
아, 네, 아쉬웠습니다. 잘 버텼습니다.
자, 경기 시간 십이 초를 남기고 다시 한 번
아, 상당히 잘했습니다.
네, 김진호 선수 배지기도 멋졌지만 임경택 선수도 배지기에 대한 수비를 아주 잘해줬습니다.
더 양 선수 장애가 돼서 다시 삿발을 잡고
원래 저 정도 되면 대부분 선수들이 넘어가는데 임경택 선수가 수비가 상당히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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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뭐 멋진 승부 두 선수 보여주고 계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봉봉이님이 카메라가 많으니까 좋다고 하시는데, 네, 저희가 오늘 많은 카메라로 조금 더 다양한 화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슬로우 모션, 듀얼 화면, 뭐 이런 다양한 화면들, 선수들의 표정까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김진호 선수가 자신감 있게 공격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경기 시간이 십이 초 남았는데 충분히 기술을 걸어서 이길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제 태백급 예선전 경기에서도 그렇지만 막 일 초를 남기고 승부가 나고 이런 경우들도 분명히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끝까지 눈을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진철 캐스터께서 어저께 직관으로는
삿바 김진호 선수가
처음,
태백, 예, 태백 예선을
일 대
네, 네.
보셨는데 태백급 선수들이랑 또 금강급 선수들 같은 경기지만 또 느낌이 좀
가운데 양 선수 두 번째 판 경기를
네, 확실히 좀
다르죠?
경기 시간은
묵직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선수들이 신장도 크고 아무래도 십 킬로그램가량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힘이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휘슬 울렸고요. 네, 남은 시간 십 초. 네, 두 선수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네, 전도원 선수님은 다음 경기는 아니고요.
경기 시간 육 초 계속.
이 경기의 승자가 전도원 장사와 붙습니다. 이 다음 경기는 수원시청의 이승호 장사와 그리고 부산갈매기의 이조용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두 번째 판 본 경기는 끝이 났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판 경기 일 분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삼십 초의 연장전 승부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임경택 선수는 삿발을 먼저 장기재 선수를 취했다 해서 주심으로부터 경고를 받습니다.
지금 임경택 선수가 경고 일 회를 받아서 연장전 삼십 초가 끝나면 김진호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네. 승리를 하게 되죠. 네, 어제 말씀해 주셨지만 그렇다고 또 소극적인 경기를 하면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김진호 선수는 어, 본인이 지금 현재 유리한 상황이지만 아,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야지만이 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박정희 님이 저희 해저, 해설해 주시는 분들 목 관리 잘 하시라고 두 분 다 목소리 케미가 좋다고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네요.
<laughs>
저희가 어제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워낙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서 힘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임경택 선수와 김진호 선수의 연장전 경기 시작이 되겠고요. 다음 라운드의 체력 안배를 위해서라도 빠른 승부를 가져가는 게 양 선수한테 도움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이 다음 경기는 수원시청의 이승호 장사와 부산갈매기의 이주용 선수의 대결입니다.
김진호 선수는 시작과 동시에 본인의 특기인 들배지기, 뭐 밭다리, 안다리를 어, 구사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열차 출발합니다 님이 태백급 결과 알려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진호 선수와 임경택 선수의 둘째 판 연장전 삼십 초의 승부 시작했습니다. 네, 두 선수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공격 시도하는데요. 네, 지금 장애가 선언이 됐고요.
또 장애가 또
경기 시간 이십삼 초를 남기고 다시 장애가 됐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양 선수 체력 소모가 상당히 많은데요.
아, 네. 이런 또 전도원 장사가 미소를, 네, 미소를 또 띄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웃고 있겠, 미소를 띠고 있겠죠. <laughs>
네, 체력이 굉장히 토너먼트 경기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네, 지금 사백 명이 벌써 사백 분이 넘으셨습니다.
아, 벌써. 아, 오늘 또
네, 또 관심을 더 많이 받고 있는 저희 샅바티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발전해 나가는 샅바티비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네,
방금, 방금 김진호 선수가 전광판의 시계를 살짝 한번 봤거든요.
네,
그 이십삼 초란 시간이 남았는데 여기서 내가 방어를 해서 버텨야 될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공격을 한번 해야 될지.
네, 아, 네, 그런 점을 이제 고민을 하는 모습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화면에서도 보이다시피 선수들의 세세한 미세한 표정 변화 하나까지도 저희가 잡아내고 있으니까요. 네, 지금 잠시 태백장사 예선전 경기 결과 말씀을 드리면 총 여덟 명의 장사 결정이 됐는데 여덟 명의 선수 결정이 됐습니다. 장영진 선수와 황찬섭 선수, 그리고 손광복 선수와 박정우 장사가 일 조 사 강전에 올라가 있고요. 이 조는 이준호 장사와 김성용 장사, 그리고 노범수 장사와 이재한 장사가 이 조 사 강전에 올라가 있습니다. 네, 지금 나는야 태바라기님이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삼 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배지기!
네, 배지기씨! 네, 지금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김진호 선수가 휘슬이 울리자마자 배지기로 연장전 승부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배지기! 김진호 선수가 방어, 본인이 현재 유리한 상황이라고 해서 방어적인 측면이, 어, 가,
아, 네.
방어적으로 가지 않고 공격적으로 갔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네, 공격적으로 네, 갔습니다. 네, 슬로우 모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작하자마자과 동시에 공격에